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도 6월 28일이고요. 9시 52분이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이 전고점을 못 뚫죠. 전고점을 못 뚫고 있는 부분이고, 아마도 어차피 거의 이 좁은 박스권이죠. 좁은 박스권을 이루고 있고, 아마도 월요일날 되면은 이 박스권을 이래 되든지 이래 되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할 건데, 지켜봐야 되겠죠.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고, 잘 안 되는 쪽으로 나올 가능성도 좀 많아요. 안 되는 가능성도 많고. 그리고 오늘 요거 두 개 빠진 거, 이유는 당연히 제약바이오. 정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코스닥의 제약바이오 1위부터 100억, 100위까지가 한 70개입니다. 오늘 또 HLB 하한가, 그 다음에 오늘 거기다가 HLB 생명과학까지도 하한가, 두 개의 하한가를 맞아버리니까 밑에 있는 제약바이오들 다 5%씩 빠집니다. 이래버리니 내려올 수밖에 없죠. 내려올 수밖에 없겠죠, 둘 다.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 저점을 좀 지켜주곤 있어요. 적어도 한 여기는 지금 한 요 자리는 깨면 안 됐는데 690짜리에서 일단 멈췄거든요. 멈췄는데 모르겠어요. 요게 만약에 미중무역이 괜찮게 나온다면은 좀 괜찮게 올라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일요일날 제 방송 들으시고 좀 전략 같이 한번 짜보는 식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솔직히 환율 필요 없어요. 환율 필요 없고, 이게 지금 뭐 환율 올라온다고 이게 환율에 지금 영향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으시죠? 그냥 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간다고. 아이고 씨. 이런 식으로 간다고. 맞죠? 딱 그대로 가죠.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얘는 뭐 일관되게 샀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그냥 뭐 춤을 추죠. 이런 거 잘못 들어가시면 딱 물리기 좋고 딱 손절 나가기 좋아요. 그래서 제가 관망하시라고 늘 말씀드리죠. <laughs> 아마 관망하셨을 겁니다, 오늘은. 진짜 한두 번 털리면은 짜증나가지고 안 하죠. 지금 아침부터 작게 보여서 그런데 아침부터 진짜 이래요, 지금. 이래요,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절대 개인들이 승리할 수 없는 장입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일단 월요일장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시황을 간단하게 마칠게요. 그나마 지금 나스닥이랑 조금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그냥 지금 반도체 지수는 되게 잘 올라와요. 왜냐면은 자, 여기 요거 지금 제가 올려드린 거 뉴스 같이 보시면 되는데, 자, 요거 뉴스 바로 할게요. 뭐 베트남 최악 착취자 트럼프 새 타깃 정하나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은 베트남 중국의 새로운 원산지 둔갑을 위한 나라가 돼버렸어요. 중국에서 생산한 거를 베트남으로 가져가서 베트남에서 원산지를 바꿉니다. 베트남으로. 그리고 바로 미국으로 수출을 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으로 들어간 금액만 70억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와서 중국, 미국, 베트남도 맡고 있는 부분이고, 거기다가 전 세계에 있는 기업 공장들이 베트남으로 몰립니다. 베트남에서 몰려가지고 거기서 생산하는 것도 미국이 팔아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GDP와 어마어마한 무역 흑자가 생기겠죠. 그게 꼴보기 싫은 트럼프가 딴지를 겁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너희 우리한테 너무 흑자 많이 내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새로운 타깃이 돼버리는 거죠. 트럼프는 자기 나라에 흑자를 많이 내는 사람을 싫어하죠. 많이 내는 나라를 싫어하죠. 그러니까 베트남이 최악의 착취자라고 얘기를 트럼프가 하는 겁니다. 문제는 얘기다가 25%를 관세를 부과해버리게 되면은 우리나라도 아시겠지만 베트남에 아주 많은 기업들이 가 있어요. 진짜 이랬다가는 진짜 난리 나는 겁니다. 전 세계에 있는 베트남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이 전부 다 25% 관세를 맞아버리죠. 미국에 들어가는 물품의 전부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또 장폭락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중무역전쟁 휴전 원한다면 화웨이 제재부터 철회해라 라고 하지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화웨이 제재 아주 그냥 중국이 자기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무조건 있어야 되는 기업입니다.
클리닉 부방장님 어서오세요.
중국이 열심히 키워내고 있는 기업이고, 중국은 처음에 화웨이가 그냥 일반 기업이다라고 했지만은 이번에 들통이 났어요. 그 화웨이 기업이랑 중국 그러니까 뭐지, 국방부랑 같이 합작을 해가지고 뭐 위성 궤도나 아니면은 뭐 무기 개발이나 요런 부분을 같이 한 흔적이 나와버렸어요. 그게 미국한테 들켜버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는 화웨이가 뭐 중국 기업, 중국 당국과 연관이 돼 있지 않다 말을 못할 정도로 나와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고, 하지만 뭐 중국은 뭐 배째라고 하죠. 우리는 그래도 화웨이를 살리겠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주 솔직히 뭐 지식재산권이나 아니면은 기술 탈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중요를 하지만은 화웨이를 살리냐 죽이냐 요 부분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진짜 더 중요할 수도 있으니까 요 부분을 좀 강조해서 보시는 게 좋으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마이크론인데 낸드 추가 감산, 디램도 감산, 지속적으로 삼성 하이닉스 영향은 좋죠. 좋죠, 좋죠. 지금 마이크론이 감산을 해주면은 삼성 하이닉스도 오히려 반도체 가격이 올라갑니다. 반사이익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마이크론 입장에서도 어차피 내려야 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반도체 장비 같은 것도 투자를 줄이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삼성과 하이닉스가 실적이 더 올라가겠죠. 좋은 거예요. 좋은 거고. 그래서 지금 3분기에서 한 4분기 정도를 다시 점치고 있습니다. 3분기에서 한 4분기 정도의 turnaround가 되지 않겠냐. 전제는 미중무역이 완화가 됐을 때 이야기죠. 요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많은 뉴스가 없어요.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다 똑같은 얘기고 맨날 똑같은 얘기밖에 안 나와가지고 일부러 많이 안 올렸습니다. 검색 중 베트남 또 트러니가 맞아요. 그 부분은 일단은 어제 말씀 중국님 어제 있으셨나? 그럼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중국이 중국에서 만든 거를 베트남으로 수출을 해요. 근데 베트남에서 산업부님 안녕하세요. 베트남을 가서 그 베트남을 이제 원산지를 둔갑시켜요. 베트남 걸로 둔갑시켜서 바로 미국으로 파는 거예요.
윤79님 어서오세요.
한 가지 방법. 두 번째는 미국 기업들이 전부 다 베트남으로 이동해가지고 베트남에다가 공장을 지어가지고 베트남에 있는 사람을 써야 되는데 미국 사람을 다시 중국 사람 다시 끌어와가지고 중국 사람을 쓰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그냥 원산지 그냥 바꾸기죠.
김민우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요게 문제가 됐던 거예요. 뚱이님 안녕하세요. 문제가 됐던 거죠. 그렇게 되면서 미국이 이제 와서 아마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뭐 뉴스를 터뜨렸죠.
예수연님 어서오세요.
그러면서 베트남까지도 계속적으로 뭐 지금 뭐 GDP도 올라오고 있고, 그다음에 수출을 뭐 많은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가가지고 공장을 짓고 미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죠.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기업들도 전부 다 베트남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베트남에서 수출하는 물량이 어마어마하죠. 그 부분 때문에 이제 트럼프가 너희들 우리 미국한테 흑자 너무 많이 본다. 그래서 관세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된 거예요. 맞아요. 그것도 있는데 그 지금 뭐 뉴스 보니까 뭐 무역협상 지속이란 거 있는데, 자, 요것도 좀 얘기를 하려면 좀 길긴 한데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무역협상이 해결이 안 되는 이유는 뭐 지식재산권이나 아니면은 뭐 기술 이전이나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그 중에 화웨이가 제일 문제예요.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화웨이를 지금 그 옛날에 보면은 푸젠진화라는 반도체 기업이 있었죠. 얘는 죽든지 말든지 놔뒀어요. 반도체 기업은 그냥 도산에 그냥 공중분해 됐거든요. 근데 화웨이는 그렇게 안 두고 있죠.
이유는 이 화웨이가 먼저 첫 번째는 중국 당국의 입장을 받고 있고, 두 번째는 전 세계의 천재들을 매년 한 300명씩 300명, 몇십 명에서 몇백 명 단위로 지금 계속 영입을 하고 있어요.
지균 79님 어서오세요.
그 말은 중국 진짜 중국에 뭐 몇억 명 되는 사람들을 전국에, 그냥 전 세계에 뿌려요. 진짜 천재 그냥 머리 좋은 사람들을 전 세계에 뿌려가지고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좋은 환경에 대학으로 다 유학을 보내는 거예요. 거기서 기술을 습득하죠. 천재들이 기술을 습득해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중국에 갖고 오면서 화웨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하겠죠. 그런 사람들이 만약 화웨이에 다 몰린다면은 그런 거를 우려해가지고 이제 미국까지도 이제 이거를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중국의 비자를 막아버렸죠.
백승장군님 어서오세요.
다음에 뭐 대학에 그 중국 학생을 받는 대학들을 조금 더 압박을 주고, 그다음에 화웨이의 그 미국 대학에도 화웨이의 후원을 받는 대학들이 있어요. 그것까지도 받지 말라고 하는 입장이 보이고 있어요.
민어님 어서오세요.
그런 입장이 있고, 두 번째는 지금 1대1로를 지금 시작하고 있으면서 그 1대1로 중에 뭐 아프리카 뭐 동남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는 그 5G 지금 설치를 다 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5G 그 기계 장비들을 다 설치하고 있죠. 그거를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자기들이 이제 해킹을 하는 거죠. 그 해킹했다는 뉴스는 보셨죠. 그래서 중국들이 이제 그 5G 장비를 이용해서 지금 1대1로를 하고 있는 세계 그 나라들의 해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보들을 다 모으고 있어요. 뭐 투표, 일단 뭐 안 좋은 뉴스, 좋은 뉴스 자기들이 다 그 중국에서 다 수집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두 번째고, 그리고 하나 더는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나네. 뭐였지? 일단 뭐 요런 문제. 그래서 화웨이를 미국 입장에서도 가만히 놔둘 수는 없어요. 결국 이걸 가만히 놔두게 된다면은 아마도 미국이 이 화웨이를 이용해가지고 중국이 미국 패권에도 노릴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자치의 잘치암님 어서오세요.
나중에 이거를 그냥 내버려 두면은 나중에 5G를 선도하게 될 거고, 그러면은 그 5G는 IoT나 사물과 사람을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결국 중국이 가져가게 된다면은 미국도 어쩔 수 없이 중국 손아귀에 놀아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막기 위해서 미친듯이 계속 화웨이를 압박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화웨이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건데, 중국에서는 계속적으로 이걸 방어를 하고 있는 거죠. 옛날에 푸젠진화와 똑같은 것을 하고 있지만은, 안녕하세요.
하고 있지만은 그 푸젠진화는 필요 없으니까 그냥 날려버리죠. 그냥 필요 없으니까 날리는데 이 화웨이는 날릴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꼭 필요한 그 중국에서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날릴 수가 없는 거죠. 이런 부분 때문에 화웨이 때문이라도 아마 뭐 기술 이전이나 뭐 기술 탈취나 뭐 지식재산권이나 이런 것도 합의가 잘 안 되겠지만은 화웨이 문제까지도 아마 합의되기는 어려울 거예요.
팽갱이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동등한 입장에서 합의를 할 생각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된 거예요.